중에서. 그런데 사실 이렇게 먼저 솔선수범을 하시니까 상당히 좀 고맙더라고요. 그게. 그래서 한인사회가 같이 조금 하면 한인회관은 금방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또. 조금씩만 좀 십시일반이라고 그러나요? 뭐라고 그러나요? 이제 그래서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겠다는 희망을 또 한번 갖고, 사실은 뭐 우리 노아은행에서는 그래요. 사실 이게 큰 돈입니다. 제가 알기로도 큰 돈이고, 어, 이제 그 이외에 은행에서도 이제 조금 더, 어, 동참을 해주시면 고맙고요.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, 아마.
저희가 이제 한인 커뮤니티를 이제 저희 주 고객이니까 저희도 이제 뭔가 reinvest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십이월에 저희들이 이제 이사회를 하면서 이사장님이 발의하셨어요. 우리가 좀 한인회관 건립하는데 좀 우리도 좀 도움을 주자. 그래서 이제 뭐 모든 이사님들이 뭐 한 십 초 만에 다 그렇게 하자. 이렇게 해서 이제 좋은 일을 하게 된 거죠. 저희 너무 기쁘고요. 사실 이런 일 하게 돼서. 딴 데는 이제 에스에스아이별로 좀.
예, 아, <laughs>
아니 뭐 노아은행 잘 나간다 소문만 났는데 괜히 우리만 따뜻하게 지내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요. 같이 한인 사회도 좀 우리도 저거 동참을 하자 그런 그런 의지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저는 뭐 이렇게 큰 선물 주신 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항상 저는 우리 김정호 행장님은 제일 늦게 스타트를 했고 우리 또 최영환 이사장님도 계시는데 제일 늦게 스타트 하신 분들이 제일 먼저 하신 분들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 우리 동포와 한인 자체에서도 많은 분들이 한 각 국민들한테도 힘쓰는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감사드립니다.
저, 저, 좀 붙으세요?
이쪽 먼저 찍을게요.